안녕하세요. 준성이 장난감 나라의 준성입니다. 오늘은 종이 컴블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렇게 흔히 사용하는 이런 종이컵을 어, 계속 사용할 수 있게 컴블러로 만들겠습니다. 먼저 뚜껑도 만들 건데 뚜껑은 프링클스 뚜껑으로 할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이거 유성펜 매직으로 여기에서 이름이나 아니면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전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이컵을 어, 꾸며도 되고 안 꾸며도 되는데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리세요. 됐습니다. 이렇게 준성 장난감 나라 종이를 만들었는데요. 이제 이거와 장착해줍니다. 자, 하나도 남김없이 이렇게 넣어주고 짜잔! 컴블러 완성! 그럼 한번, 한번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올게.
자, 이제 이렇게 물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물을 여기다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부어, 다 부어.
자, 흘릴 수도 있으니 여기에다 오! 안 흘려요. 이렇게 아주 만들기 쉬운 컴, 종이 컴플러 여러분도 만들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